존경하는 대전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대전 유성구갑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전명자 서구의회 의장님의 저서 멈추지 않는 길 출간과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명자 의장님은 언제나 대전 서구의 오늘과 내일을 고민하며 지역의 변화를 위해 쉼없이 걸어오신 분입니다. 그 과정에서 쌓아온 문제의식과 현장의 경험, 그리고 주민을 향한 진심이 오늘 이 책의 한 글자 한 글자에 오롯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자리가 그간의 발걸음을 되돌아보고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앞으로의 길을 그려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멈추지 않는 길, 전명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대전 충남 통합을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뛰고 있는 여러분들의 대전시당위원장 박정현입니다. 오늘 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는 전명자 전 대전 서구의회 의장님의 출판 기념회가 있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오셨네요. 가난한 유년기를 딛고 주경야독으로 배움을 이어가며 봉사에서 정치로, 그리고 서구의회 최초 여성 의장에 이르기까지 전명자 전 의장이 걸어온 길은 많은 여성과 시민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전명자 의장님께서 보여주신 현장에서 답을 찾는 정치, 주민과 함께하는 의정의 정신이 이 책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오늘 출판기념회가 서구의 내일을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따뜻한 길잡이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의 새로운 도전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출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중구 국회의원 박용갑입니다. 전명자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명자 의원님은 청렴과 책임을 실천하는 의정활동으로 섬세하고 불합리한 관행을 개선하는 데 앞장선 정치인입니다. 또한 중고등학교 검정고시 출신으로 열악하고 힘든 환경 속에서 어렵게 대학을 졸업한 저와 똑같은 동문입니다. 삼선 구의원으로서 의장님을 역임하시는 등 활발한 의정활동에 늘 감사했습니다. 함께 외쳐주시죠. 전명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을 국회의원 황정아입니다. 전명자 전 서구 의장님의 저서 멈출 수 없는 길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출판기념회는 서구의 오늘을 살아가는 구민의 삶을 출발점으로 지역의 내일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지 차분히 되짚어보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정치의 언어가 아니라 이웃의 마음으로 현장에서 마주한 고민과 선택의 과정이 담겨 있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전명자 전 의장님께서 걸어온 길은 권한보다 책임을, 속도보다 공감을 중시하며 구민 곁에서 함께 문제를 풀어온 시간의 축적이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다음 변화를 만든다는 믿음을 멈추지 않고 그 걸어오신 태도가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많은 분들께 공감으로 전해지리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전명자 전 의장님의 멈출 수 없는 길 출간을 축하드리며 오늘의 자리가 구민이 주체가 되는 지역의 미래를 함께 이야기하는 따뜻한 출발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황운하입니다. 대전 서구 주민 곁에서 늘 발로 뛰는 전명자 의원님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 의원님은 언제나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변화를 만들어 오신 진정한 공감의 정치인입니다. 이번 저서에는 그동안의 의정활동 중에 느꼈던 기쁨과 슬픔, 그리고 대전 서구 지역을 향한 무한한 애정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의원님의 따뜻한 시선이 담긴 기록들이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되길 바랍니다. 서구를 향한 의원님의 마음이 많은 분들에게 닿아서 좋은 결실로 크게 돌아오리라 생각합니다. 전명자 의원님이 꿈꾸는 더 따뜻하고 더 정의로운 대전 서구를 위해 저도 늘 곁에서 응원하고 힘을 보태겠습니다. 전명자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전명자 화이팅!